My name is 자영. My English name is 도로시.
My name is Yuna. My English name is Michelle.
My name 보람심. English name 실비아.
1995년 커리어우먼을 꿈꾸던 입사 8년차 그녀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준비 시작!
셋 둘둘 둘둘 넷 시간 맞춰 커피 타기 연습은 일상이고,
끝끝! 신기록 달성! 예!
고졸 출신에 임신하면 회사를 간둬야 하는 일은 당연하던 시절인데요.
우리도 얼마 안 남았어. 상고 출신이라고 진급도 못하고 잔심부름만 하다가 사라지겠지. 순진하긴. 야,
참 보면 초치는 소리 잘해.
지금 때려치면 퇴직금 얼마야?
240만 646원. 상여금 1000%에 연차 쓴 적 없으니까 퇴직금은 1106만 3778.
진급을 꿈꾸며 그녀들의 일상을 반복합니다.
재밌어? 재밌냐고 내가 그냥 궁금해서.
재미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올림피아드 우승 출신의 수학 천재가 여기서 룸사롱 영수증이나 메꾸고 있으니, 그러니까 뭐든 본인이 재밌는 거 하고 살아.
네.
자영은 동수대리와 함께 상무님 짐을 챙기러 공장에 방문합니다.
도자기, 사진액자, 네, 다 챙겼어요.
금붕어는요?
자영은 금붕어를 방생해주기 위해 하천으로 오는데요. 이때 하천으로 방류되는 공장 폐수를 발견하게 됩니다.
대리님 아무래도 보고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난 아무 말도 못해요.
자영과 동수대리의 보고로 회사는 조사를 취하게 되고,
이름이 뭐야? 심보람의 금붕어니까 람보 어때?
부장님 진짜 키워도 돼요?
금붕어라도 있어야지.
에?
내가 좀 몸이 안 좋아. 암이래? 말기.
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자영과 동수는 공장 주변 마을에 찾아와 합의서를 받습니다.
없다는 뜻이거든요.
괜찮다는 거죠?
네, 저희 삼진에서 나왔는데.
극소량의 패널이 회사 대신해서 사과드립니다.
아, 찜찜해.
안전하다면서. 돈은 왜 줘?
적당히 합의한 거지 뭐.
수질 검사한 거 갖고 있어?
웬 English? 미국에서 조사했어?
여기 1.98 써있잖아. 3 이하면은 safety.
1리터에 1.98mg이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너가 본 하수구 지름.
대략 1m.
콸콸콸을 얼마나 봤어?
2, 30초?
1리터에 최소 30mg은 나야 된다는 얘기거든?
여기 전화번호 있네. 전화해보자.
그쪽 연구소에 의뢰한 수질 검사 결과에 대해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Sorry, isn't this the California Environmental Research Institute?
자영의 오지랖으로 일이 커져만 가는데요.
신림동 S대학.
연구를 맡았던 곳이 S대학인 걸 알아내어 찾아가게 되고
저희 회사에서 수질 검사 의뢰했었죠?
그랬죠.
자영의 노력으로 검사표를 받아냅니다.
아니, 못 찾노?
아, 람보가 없어져가지고.
글로벌 삼진의 모델을 사장님이 하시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가 나왔는데요. 저희 부서 미스정이.
Who is Miss Jung? Okay. 모델 하겠습니다.
윤아 씨 남자친구 있어? 하긴 상고 나온 여자가 만날 수 있는 남자라는 게 뻔하겠지. 이번엔 사장님이야?
그래서 그 쌉쌀년을 가만뒀어?
이자영한테는 얘기하지 마.
이자영 온다. 488? 미친.
너 확실한 증거 있어?
공장 직원들한테 페놀 방류를 지시할 수 있는 사람. 최근에 본사로 온 상무님.
증거를 찾아 내부 고발을 결심하는 그녀들. 첫 용의자 상무를 조사합니다. 상무의 뒤를 쫓아 숙소까지 들어가는데요. 잃어버린 람보도 발견하게 되고
여보세요? 페놀이요, 페놀. 이 회사 다 제 거잖아요, 안 그래요? 검사서가 두 개예요, 두 개. 봉현철이 모르면 누가 알아요, 안 그래?
난 모르는 일이라니까.
보람이 따랐던 부장이 개입된 걸 알게 됩니다.
뭐 좀 여쭤봐도 돼요? 페놀 되게 심각한데 누가 그걸 조작했거든요.
나야. 내가 범인이야. 마지막으로 처리한 게 그 일이야. 그래도 시키는 일이니까 뭐 대충 적당히 합의금 만들어줬지. 모르는 게 좋아. 그 원래 회사라는 데가 그래. 내가 그래서 암에 걸렸나 봐.
아, 그것만 확실해도 내가 뭐 어떻게 해보겠는데. 조직적으로 은폐했다는 뭐 그런.
내부 범인을 찾는다면 기사를 낼 수 있는 희망이 보이는데요. 팩스 번호로 발신지 추적을 하게 되고 잠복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삼진호텔 프론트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호텔에서 부장을 목격하게 되고
고요.
범인이 사장인 걸 알게 됩니다.
상무님, 지금 회사를 구할 수 있는 사람은 상무님밖에 없어요.
상무와 딜을 하고 일이 술술 풀려만 가는데요.
베어허그 프로젝트?
그 헤드라인은 삼진전자 패널 사건의 전말.
빌리박 조작은 배치지.
오케이, 좋아. 일면 top으로 가기로 했어요.
이 겁도 없이 뭐 일면 top으로 가달라고 했다며.
데스크에서 탁 맡겼지.
대기업 새끼들 하여튼 치밀하고 꼼꼼해.
신문기자에게 모든 서류를 넘기고 제보를 했지만 꽝.
그 친구들은 잘못 없습니다. 예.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회사 사람들 문상도 안 오네.
8년 이게 뭔 꼴이야.
봉현철 부장님은 본인이 책임을 다 떠안고 떠납니다.
나 같았으면 진작 사표 썼다. 응?
에휴. 미송, 알아들었지? 태워버려. 옥상 가서 담배 한 대 피면서.
무슨 말씀이세요, 본부장님.
야, 이 샵샵년들아! 너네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사람이 칼을 뽑았으면 4비언 필요도 깎아야 될 거 아니야? 나는 포기 안 해! 아유, 외롭다, 외로워.
그러니까 보충 수업하러 가자고. 우리 아직 칼도 안 뽑았어.
직장 생활은 배신의 연속이지. 나는 모르는 거다.
마지막 남은 서류를 입수하여 그녀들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이거 다 우리 얘기잖아.
Bear hug. 곰이 안아주는 거는 아니고요. 상황을 꼼짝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협박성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타겟이 되는 기업 주식을 매입해 그걸로 압박해서 단기 차익 보는 거야.
빌리박 사장의 목적은 하나. 주가 떨어뜨리기.
미스터리 풀렸네. 검사서 조작하고 이사회에서 날치기로 회사를 팔아먹고 사장은 도망치. 우리들은 잘린다.
어떻게든 막아보자.
다 같이 오신다.
뺑뺑이로 들어왔네.
회장님한테 먼저 연락하는 건 어떨까요? 그게 우리한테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Good morning, Eugene. Wow, surprise party. 회장님.
요 배은망덕한 놈 글로벌 스탠다드 이거냐?
야! 최정문 박상무 강의사! 우리들은 뭐 했냐? 너 해고야 이 새끼야!
You can't fire me.
Global Capital is a shareholder of Samjin Electronics.
Everyone agreed, okay?
No! You cannot sell our company.
You can't change the situation.
But how about this?
What the hell is that?
사장님이 맨날 얘기하시는 게 뭐야? 삼진은 주식회사.
주주들을 설득한다.
이리저리 발로 뛰며 주주들을 설득하고 회사를 위기에서 구하게 됩니다.
사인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놈의 회사 뭐가 좋다고 이렇게 개고생을 해?
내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이곳에서의 일이 좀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계신 분들 지분 38.9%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0.001%로 In English we win.
오태영 상무와 빌리박 대표이사를 구속 수사하기로 했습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사람들이 요만큼이다 하고 정해놓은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지 마.
I love myself. Thank you.
생산관리 3부 이자영 대리입니다.
사장님 안 되니까 이번에 회장님이야?
좀 그만 보고 너를 봐. 네 인생이나 신경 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